자, 안녕하십니까. 뉴질랜드 미시장입니다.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예, 오늘은 제가 좀 알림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교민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자 오늘 교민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그 전에 제가 오늘 이번 영상 하기 전에 영사관, 오클랜드 대사관과 영사관, 오클랜드 영사관, 웰링턴의 대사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한번 제가 이 시간 빌어서 감사합니다라고 한번 하고 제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예. 제가 왜냐면 외국에 계신 시민권자분들이 한국 갈 때 비자를 받아야 되더라고요. 뉴질랜드 올 때 NZETA로 들어보셨죠? 그래서 KETA인가 똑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제가 며칠 전에 제 가족들이 이제 한국으로 떠나기를 하면서 준비를 다 시켰죠. 근데 제가 너무 바쁘니까 이제 알아서 해라. 근데 이제 준비를 다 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제 알아서 다 했겠지 뭐. 우리 또 철저하게 또 알아보니까 아들도 그렇고 뭐 애들이 많으니까 제가 좀 애들이 많거든요. 아시죠? 예, 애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마누라까지 이제 집사람까지 같이 알아보니까 이제 뭐가 다 되겠지 하고서 있었지. 공항에 딱 갔는데 체크인 딱 하는데 갑자기 그 직원이 딱 그런 거야. 비자. 비자? 순간 빡 터진 거지. 와, 큰일 났다 이거. 와, 그래서 이거 어떡하냐, 어떡하냐, 어떡하다가 생각할 끝에 이제 뭐 실랭이 버려봐야 소용없는 거야. 그래서 일단 싸바싸바해서 오클랜드까지 가라 그러면 그래서 보내고, 그 전에 이제 잡아놓고 5명 앉혀놓고 이제 비자를 다 신청했죠. 근데 비자를 또 신청한 게 이거 알아두셔야 돼. 한국 그 사이트는 보니까 나중에 한 건데 한국 사이트는 10,000원인가 12,000원인가 돼요. 그거는 여권 사진이 딱 정확해야 되더라고. 근데 우리 아들이 여기서 알아본 사이트가 있는데 대행하는 사이트인가 봐. 근데 이건 뉴질랜드 달러로 70 몇 불이더라고. 근데 그때는 그런 걸 볼 겨를이 없이 이제 수속이 되니까 이제 그걸 한 거지. 사진이 안 넘어가요. 저는 그것 때문에 살았어요. 솔직한 얘기로. 왜냐면 한국 거는 여권 사진이 안 나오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. 근데 그거는 그냥 대충 찍어도 돼서 지네가 또 교정을 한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일단 그거로 해서 뭐 70 몇 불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뭐 비행기표 다 날리게 생겼으니까. 그래서 일단 신청해놓고 일단 올려보냈지. 그리고 제가 이제 빨리 가서 기다려라. 그리고 아빠가 이제 그 신청만 해놓으면 어떻게 하면 알아서 해볼게. 그래서 이제 비행기 태웠죠. 그리고 이제 영사관 전화, 대사관 전화했더니 막 직원분이 그런 거야. 좀 죄송한 얘기입니다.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그분 여자분한테 되게 죄송한데 사람이 뭐 누가 죽었나요? 이건 이머전시 콜인데서 지금 제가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.
<laughs> 죽기 집어지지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그랬더니 아, 왜요? 그래서 이렇게 이만저만 해서 됐는데 표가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난리게 생겼다. 이거 지금 뭐 오랜만에 지금 할머니 보러 가고 하는데 했더니 아, 그러면 이게 지금 웰링턴 쪽 일이 아니고 오클랜드 벌어지기 전에 오클랜드 영사관으로 전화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클랜드 전화했어요. 했더니 이제 그분이 얘기하더라고요. 이제 설명해 주는 게 자기네가 하지만 이게 쉽게 넘어가지 않는다. 이게 잘. 일단 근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 자기가 최대한 해주겠다. 근데 저는 아, 알았다고 최대한 도와달라 하고 이제 비행기 내리고, 그 사이에 이제 웰링턴 영사분까지 전화 왔었어요. 그랬더니 자기네 도와주는데 이게 쉽지가 않다. 뉴질랜드 아시는데 한국에서는 Keta, NZETA 없이 타는 사람이 있어요. 꽤. 들어와서 또 사례가 들어온 사례도 있고 그거 없이도 그냥 거기서 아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하고 넘어온 사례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게 될 거라 생각을 한 거지. 한국도. 근데 뉴질랜드 직원도 알죠. 이게 얘들은 거의 안 해. 그런 게 없다고. 그러니까 제가 또 우습게 본 거지, 뉴질랜드 애들을. 그래서 뭐 뻔하지 뭐 장난 아니야. 하여튼 뭐 rule by rule로 아주. 그래서 이제 영사분이 그 창구에 가서 전화하면 자기가 한번 얘기해 보겠다. 근데 창구에 갔는데 뭐 안 된다는 거지. 그 사이에 이제 우리 아들이 이제 여권을 5개를 갖고 튀어서 얘기하는 사이에 나온 거야, 애들이. 금방 나오더라고, 비자는. 그래서 근데 애들만 나온 거야, 네. 근데 이제 우리 집사람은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이제 뭐가 좀 검사하는 시간이 걸렸나 봐요. 아유, 그래가지고 이제 애들 안 된다. 일단 내 표 4개는 보내라, 애들이랑. 근데 우리 또 애들이 넷이다 보니까 어린애가 또 있잖아요. 뭐 울고 다니 보내. 엄마 내일 가니까 그냥 가라. 그래서 이제 비행기 난 thank you지. 지금 5개를 편도를 새로 사야 되는데 4개 살렸잖아. 그러니까 하나면 됐다. 그래서 표 알아보고 한 2,000불 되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게 구했다. 8,000불 살렸다. <laughs> 어떻게 해가지고 하는데, 이제 그러고 있는 와중에 이제 영사님한테 제가 문자를 했지. 아, 전화를 했지. 했더니 영사님한테 전화가 회의 중이라서 제가 이제 문자를 했지. 영사님 뭐 좋은 소식 없네 했더니 문자가 띄고 온 거야. 나왔는데요? 딱 뭐야? 그래서 우리 아들 전화했더니 엄마 나왔어 하고 지금 30분이면 close인데 40분 된 거야. 들어간 거예요. 야, 그럼 빨리 들어가라, 빨리 들어가라. 그래서 이제 전화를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비행기가 delay 되어 전화를 또 했지. 그랬더니 얘긴즉슨 뭐냐? 영사님이 도와준 게 맞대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교육에서 이거를 100% 이제 이 영사분도 고민하세요. 이거를 대면 이런 얘기가 나가면 안 된다. 왜냐면 제가 이거 설명을 드려요. 왜냐면 그분들이 전화를 한대요. 근데 이게 비행기가 11시 비행기인가 그래. 11시 반 비행기인가. 근데 이 시간이면 한국 7시 반이니까 출근하는 사람이 없대. 근데 난 한국이 문제더. 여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셔. 내가 보니까 영사분들은 진짜 전화를 계속 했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근데 한국에 전화 안 받으니까 마지막까지도 저한테 이제 디테일 받아가 전화하신 거야, 제가 보니까. 근데 한국에서 이게 좀 그 출입국 관리소가 24시간 운영이 되는데 안 하더라고. 출퇴근 되는데 이분 전화했는데 운이 좋게 그날 전화를 받은 거야. 그래서 디테일 주고 했더니 아, 그래서 영사분이 직접 비자를 받아가지고 저한테 준 거예요. 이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지. 그러니까 저보고 그러더라고. 이거 정말 운 좋으신 거예요. 자기네가 계속 전화한대요. 왜냐면 마지막까지 전화해서 전화 받으면 살릴 수 있으니까. 근데 또 연말이니까 표가 없잖아, 이게. 했는데 전화가 됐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유튜브 안에 올리겠습니다 했더니, 아, 올리지 마세요. 이게, 왜냐면 자기는 열심히 하지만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올리면 이게 다 된다고. 근데 오늘도 제가 말씀드린 제가 이걸 만든 이유는 정말 열심히 일하시더라. 왜냐면 정말로 열심히 일하시는데 한국 쪽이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제가 볼 때. 이거는 뭐 지금 상황에서 뭐 전화해서 된다고 바뀌진 않겠지만, 근데 비자를 받으신 게 낫지. 저희가 잘못한 거지. 제가 전화해서 말했어요. 저희가 잘못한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상황에서 제가 전화 드린 겁니다 했는데, 아, 제가 진짜 그날 딱 가고 나서 한 20분 이렇게 앉아가지고, 와, 이게, 아, 진짜. 그리고 요즘 그 뉴질랜드 카드가 좀 강화돼가지고, 에이전시 사이트가 이제 그 공공기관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가 결제되면 바로 close가 돼. 예. 이상한 데서 결제가 돼버리니까. 신용카드를 5개를 다 썼어. 그 5개가 다 블록돼 버린 거야. 그러니까 또 이것도 가다가 잘못되면 또 책임 소지에서 사인해야 되니까 또 어떻게 또 가가지고 은행 가지고 풀고 뭐 별짓을 다 했다고 저도. 그러니까 이걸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한국 사이트는 11,000원인가 되는데 제가 뭐 70 몇 불 냈지만 뭐 이게 돈이 중요한 게 그것 때문에 넘어갔는데, 암튼 급하신 분들은 여기 외국의 대행 사이트를 쓰면 바로 사진이 넘어가는데 한국 사이트는 여권 사진이 딱 정확하지만 안 넘어가더라고. 근데 대행 사이트는 지들이 뭘 조절을 하나 봐. 딱 바로 접수시켜버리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 나와가지고 갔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뭐 굉장히 럭키한 경우죠. 근데 이걸 만든 이유는 그 교민분들은, 그 시민권자분들은 절대적으로 비자를 받으셔야, Keta인가 그렇더라고요. 받으셔야 되고. 근데 제가 왜 이 영상 올렸냐? 저희 집사람이 오클랜드 공항에 있는 동안 교민을 또 몇 명 만났대, 아는 사람 만났는데 그 사람들도 몰라가지고 거기서 신청하고 있더라고요. 40분이면 나온다 그랬대. 근데 우리 집사람은 좀 오래 걸렸는데. 근데 영사분들이 도와준 건 맞아요. 왜냐면 그게 좀 시간 걸리는데 받아서 줬거든. 그러니까 영사분들한테 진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, 이렇더라 제가 보니까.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잘 하셔야 되는데 이게 저도 참 제가 안 이랬던 거지. 우리 또 가족들이 다 워낙 잘 알아서 하니까 잘 알아서 한다고 믿었던 또 제가 또 잘못인지 한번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제가 고맙다는 말씀도 드릴 겸 하고, 이거 해외에 계신 모든 동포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뜻에서 뭐 다 아시겠지만 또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하여튼 이런 <laughs> 상황 겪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. 미리 준비하시고 갔으면 되는데 다 준비했는데 그것만 준비, 막 이게 뭐냐면 비행기 표를 새로 사야 또 없잖아. 요즘 비행기표 5장이 어디 있어요? 한 번에 없어요. 또 갈라져서 가야 돼. 돈도 돈이지 갈라져야지. 그러니까 마지막에 한 장 됐을 때 난 솔직히 너무 해피하더라고. 야, 이제 됐다. <laughs> 하나만 사면 된다 했는데, 하여튼 잘 돼서 잘 들어갔는데, 하여튼 다시 한번 우리 영사관, 대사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하여튼 요런 일이 없게끔 한국 여행 가실 때 시민권자분들은 Keta인가? 예, 하여튼 그 비자 하시고 준비하시고, 하여튼 문제 없으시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